오늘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 같이 따라서 해보세요. 예수님이 나가서 습관을 따라 기름 산에 가셨는데 제자들도 따라갔어요. 그곳에 어떻게 했다고요? 제자들이 따라가가지고 예수님과 함께 저곳에 가서 함께 기도를, 예수님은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새벽부터 저렇게 산에 가셔가지고 홀로 기도를 하신데, 지금 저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는 일에 대해서 미리 아셨기 때문에 저와 같이 새벽부터 가셔가지고 기도를 하셨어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laughs> 십자가에 달린다고 생각하면 어느 정도 고통이 있겠습니까? 죽는 게 나아. 그 고통은 죽는 거하고 비교를 못할 정도로 심한 고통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미리 아는데도 불구하고 산에 올라가셔가지고 기도하고, 하나님, 이 십자가 내가 지지 않으면 안 됩니까? 그러고서는 하나님한테도 여쭤봤는데 하나님이 너 아들을 너가 십자가를 져야 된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냥 참고 그 모든 고통을 그냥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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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십자가에 달려서 이제 죽으셨는데, 그런데 그 일을 통해서 예수님이 받은 게 뭐예요? 그 하늘나라의 하나님 아버지는 빼고 천사들, 하나님 아버지를 돕고 둘러서 있는 천사들, 또 우리 같이 예수님 믿고 천국에 들어간 사람들, 또 이 땅에 지금 살고 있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또 지옥에 빠진 그 사람들까지도 예수님은 다스리는 권한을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된 거예요. 정말 예수님의 그 고통과 수고를 우리가 잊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아멘.
그래서 네, 아멘. 그래서 이렇게 제자들이 이제 저기 했는데, 오늘 설교 제목은, 오늘 제목은 올려주세요. 오늘 설교 제목은 생각보다 빠른 것이 습관입니다.
지금 이제 내가 요즘 이제 핸드폰을 이렇게 보는데 그냥 내가 생각만 하면 내 손이 여기 가서 잡고 있는 거야, 이거를. 생각보다 이 습관이 빠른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습관에 대해서 좀 설교를 드릴까 합니다. 생각보다 빠른 것이 습관입니다. 우리 생각 속에서 말이 나오는 거예요. 말이 먼저 이렇게 말하게 되는 게 아니고 우리 생각 속에 말이 이제 있는데 생각을 하면 내가 여기 성도님한테 전해야지 그러면 벌써 생각을 이제 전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면 손은 전화기를 잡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생각 속에서 말이 나오고 말은 또 어떻게 행동이 되고 말을 하면 행동을 하게 되잖아요. 그 다음에 행동이 이제 반복, 반복, 반복하면 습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술을 좋아하게 되면 이제 술을 이제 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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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렇게 계속하면 어느 날 보면은 술을 그냥 계속 마시고 있는 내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술을 이제 마시는 게 습관이 됐다 그래. 그러면 어떻게 저 사람은 술에 중독됐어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옛날에 보니까 손도 그냥 막 이렇게 떨리고 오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술을 마시면 손 떨리는 게 멈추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생각에서 말이 나오면 말이 행동이 되고 행동이 반복 반복되면 습관이 됩니다. 때문에 성공하는 사람을 보면 좋은 습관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좋은 습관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근데 실패를 그냥 반복 반복하는 사람은 나쁜 습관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나쁜 습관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공하고 살기를 원하면 나쁜 습관은 잘라서 버리고 좋은 습관을 키워야 되는 거예요. 좋은 습관을 키워야 되는데 그 습관이 갑자기 이렇게 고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나도 <laughs> 나쁜 습관이 있는데 그거 고치기가 쉽지가 않아. 이 핸드폰 보는 거를 좋아해요. 요즘 그 유튜브를 보게 되고 그거를 계속 생각이 나가지고 나도 모르게 그냥 자연히 핸드폰을 <laughs> 갖게 이렇게 하고 보게 된다니까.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보는 거를 습관을 좀 자르려고 이렇게 줄이고 줄이는 중입니다. 지금 여러분도 혹시 유튜브 많이 보시나요? 많이 보셔? 그거를 좀 줄여야 되겠어요. 왜냐하면 나는 여러분하고 보다도 더 기도를 많이 드려야 되는데 기도 시간을 그 유튜브 보는 것 때문에 줄으니까 안 되지. <laughs> 전도사가 잘못됐어, 내가. <laughs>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여간 내가 이렇게 보고 나쁜 습관 같으면 자르시고 또 갑자기 이렇게 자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면 줄이세요. 줄이세요. 아멘. 네. 그래서 좋은 습관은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근데 나쁜 습관은 그냥 쉽게 그냥 나온다니까. 나쁜 습관은 뭐 생각할 필요도 없어. 그냥 무조건 그냥 그게 나오게 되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나쁜 습관에 이렇게 잡히면 그거 이렇게 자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그와 같은 나쁜 습관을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나도 그냥 어떻게 그냥 그렇게 그와 같이 돼가지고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을 하니까 아, 내가 유튜브 보는 그 나쁜 습관을 잘라서 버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유튜브 속에 거짓 뉴스도 많은 거예요. 내가 이제 딸한테 물어봐. 야, 딸, 이거 이런 뉴스가 있는데 이거 정말이냐? 물어봐. 엄마, 그거 가짜래. 가짜 뉴스도 많더라고요. 그러니까는 무조건 그 유튜브를 보고 맞나 생각하면 오해가 생긴다는 거죠. 때문에 우리가 그걸 잘 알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분도 혹시 들은 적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신라 시대, 신라 나라 때, 그러니까 신라 때, 그때 그 김유신이라는 아주 유명한 군인 대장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의 얘기인데 어제 그래서 이 습관에 대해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을 하다가 찾아봤어요. 이제 그 사람에 대해서 찾아봤더니 그 사람은 나이가 78대 죽었다고 이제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그 사람이 옛날에 595년 때 태어나서 673년 때 이제 죽었는데 나이가 78. 그 남자가 젊은 때, 총각 때지, 총각 때 기생 여자 이름이 천관.
그랬는데 이 여자를, 기생 여자를 만나게 됐고 그 여자와 사랑에 그냥 빠져버렸어. 그냥 사랑에 빠져가지고 그 여자를 그냥 항상 그냥 만나러 가서 그냥 사랑하고 끌어안고 이러니까 그 여자를 너무 그렇게 사랑을 해서 그냥 말을 타고 그냥 항상 그 기생 여자 집에 다닌 거예요. 이 남자가. 그러니까는 어느 날 어머니가 그냥 너무 아들이 그렇게 기생하고 그냥 함께 그냥 가가지고 그냥 사랑하고 놀고 하니까 엄마가 그냥 마음이 너무 그냥 터지는 거지. 여러분 보세요. 우리의 아들, 딸이 그와 같이 그냥 노는데 그냥 빠져가지고 그러면 마음이 많이 아플 거 아니야. 보면 저거 죽일 수도 없고 <laughs> 그냥 없고 어떻게 그냥 아들을 딸을 어떻게. 그런데 이 남자가 정말 나라에 큰 일을 하겠지 생각을 했어. 이제 엄마가 너무 그 아들이 아주 그냥 멋있게 생겨가지고 여러 가지 기술도 있고 능력도 있고 칼 쓰는 것도 그냥 기술이 아주 그냥 뛰어나고 그래가지고 엄마가 이제 기대를 많이 했는데 기생하고 사랑에 빠져가지고 이 아들이 그냥 놀러만 다니니까 어느 날 엄마가 이제 아들을 불렀어요. 아들 와봐 와봐 그래가지고 엄마가 막 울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들한테 그냥 엄마가 막 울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아들, 나는 네가 커서 정말 나라에 아주 훌륭한, 아주 그냥 훌륭한 일을 할 줄 알고 기대가 그냥 컸는데 지금 너 아들을 보니 기생하고 그냥 노는데 빠져가지고 그냥 중독이 돼서 항상 그 기생집에만 다니니 너를 어떡하냐 그러고서 엄마가 막 우는 거예요. 어머니가 그냥 막 울었더니 그날 그 아들이 그 후에 이제 이렇게 보니까 다시 보니까 행동이 부끄러운 거를 깨닫게 된 거예요. 그 아들도 이제 훌륭하지. 그렇게 엄마가 울면서 말했다고 바로 깨달았으니까 이제 훌륭한 거죠. 그 아들이. 그래가지고 부끄러워서 다시는 내가 그 기생집에 가지 않겠다고 그냥 맹세를 했어. 맹세를 했는데 어느 날 말을 타고 이제 눈을 감고 이제 말을 타고 이렇게 가는 중인데 말이 이제 멈췄어요. 그래서 눈을 뜨고 보니까 말이 그 기생집 앞에 멈춰 있는 거야.
말이 왜? 말이 항상 이 남자가 기생집에 이제 다닐 때 타고 갔기 때문에 말은 그냥 모르니까 아, 내 주인이 그 기생집에 가지 생각을 하고 말이 이제 가서 멈췄는데 그 남자가 보니까 어머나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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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생집에 맹세했잖아. 맹세. 남자가 맹세까지 했는데 그런데 이 말이 거기 가서 멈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을 뜨고 보니까 아니 이 말이 미쳤나? 내가 여기를 절대로 오지 않겠다고 맹세까지 했는데 그런데 이 말이 나를 데리고 그 기생집에 거기 있으니까 어떻게 그래가지고 이 남자가 칼을 촥 빼가지고 어떻게 했어? 말을 그냥 쫙 죽여버린 거야. 목을 탁 쳐버렸어. 그 정도로 결심을 강하게 했어. 그런데 그날은 눈을 감고 있으니까 말이 그냥 모르고 그냥 거기 가서 멈춰 있으니까 이 말이 내가 맹세한 거를 깨뜨렸잖아. 그러니까는 그 말이 불쌍하지만 어떻게 내가 다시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그 말을 그냥 칼을 빼가지고 그냥 탁 잘라서 죽여버렸어. 그랬더니 그 집 안에서 그 기생이 막 뛰어나와가지고 그냥 반갑게 그냥 이렇게 맞아줬는데 그 남자가 그냥 아주 그냥 냉정하게 그냥 탁 뿌리치고 가버린 거예요. 그랬더니 그 여자는 아, 내가 저 사랑하는 남자로부터 버림당했구나 생각하고 그 모든 기생 일을 접어두고 이제 정리하고 끝내고 절로 들어가 버렸어요, 여자가. 근데 그 남자가 그 후에 찾아보니까 절마다 이제 다니면서 그 여자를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이제 나라에 이제 훌륭한 일을 이루고 군인 대장이 돼가지고 그 나라를 <clears throat> 세웠는데 그 일을 마치고 기생 여자한테 미안한 마음이 있어가지고 찾아보니까 절에 가봐도 찾지를 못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남자는 <clears throat> 결국은 그 신라 나라에서 아주 지금까지도 유명한 군인 장군으로 이름이 남아 있어요.
근데 정말 우리도 부모님이 계시잖아. 엄마, 아버지 계시잖아요. 그런데 정말 이 사람처럼 어머니가 뭐 울면서 부탁한다고 그냥 순종하는 사람이 몇 사람이나 있을까? 아마 정말 이 사람은 어머니 말을, 그 어머니의 눈물을 보고 그냥 마음을 결단 아주 강하게 해서, 우리도 이제 지금 우리는 뭐 늙었으니까 부모님이 계시진 않죠. 그러나 우리도 지켜야 되는 게 뭐냐면 아들, 딸의 부탁도 우리가 잘 이렇게 생각하고 지켜야 되는 일이 있어요. 아들, 딸도 엄마 아버지가 그냥 술이나 그냥 마시고 뭐 놀러나 다니고 그러면 너무 마음이 아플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제 아들, 딸이 있기 때문에 아들, 딸의 생각도 잘 살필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또 우리 주변에 친구들, 내 친구는 지난번에 그 무릎 여기 두 개를 다 해서 수술을 그래가지고 지난 토요일 날 가서 보니까 거기 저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많이 좋아졌다. 옛날보다 그 여기 무릎 수술하는 기술이 많이 좋아져가지고 와, 대단하더라고요. 기술이 너무 좋아가지고 편하게 있더라고. 그리고 옛날에는 여기 수술하면 다리가 이렇게 되잖아. 여기 수술하고 여기다가 이제 가짜 뼈를 여기다 이렇게 심으면은 그럼 이게 다리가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지금은, 옛날에는 의사 선생님이 그냥 확 꺾어가지고 아픈 고통이 심했대요. 옛날에는. 그래서 그 수술하는 거 사람들이 아주 무서워했거든. 근데 지금은 기계로 이렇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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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괜찮대. 아픈 거 참을 정도가 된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난번에 가서 이제 보고 왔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의 기도하는 습관이 결과는 어떤 일을 이뤘냐면 우리 모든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하는 권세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어요. 너무나 귀한 권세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거예요, 예수님은. 그래서 그 빌립보서 2장 8절 좀 띄워주세요.
2장 8절. 이렇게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이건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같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스스로 겸손하게 자기 스스로 나 하나님 아들, 하늘나라 왕의 아들이야 이렇게 그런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예요. 한 번도 없고 오히려 사람의 모양하고 똑같이 나타나셔가지고 스스로 아주 겸손하게 죽기까지 하나님 명령에 복종을 하셨으니 바로 십자가에 달려서 죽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이 이와 같은 일을 순종할 수가 있겠어요? 정말 어려운 일이죠, 저희는. 그래서 그 다음 때문에 하나님이 그와 같이 순종하는 예수님을 어떻게 했어요? 크게 높여가지고 모든 이름 위에 아주 뛰어난 이름을 주셨어요. 뭐예요? 예수. 그 예수라는 이름은 여러분 저기 우리 저기 뭐야 성도님 아버지는 윤씨잖아요. 윤씨. 나는 주가. 여러분이 이렇게 김씨 이렇게 다르잖아요. 그런데 그 예수라는 이름이 원래는 하나님 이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이름인 그를 크게 높이셔가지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예수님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성령님도 예수라고 부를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것이 세 사람의 예수님이 삼위일체의 하나님이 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셔가지고 그 다음 하늘에 있는 사람들과 그러니까 우리보다 먼저 떠난 사람들과 천사들과 또 땅에 있는 사람들, 땅에 사는 우리 사람들과 땅 아래 지옥에 빠져 있는 사람들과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 앞에 꿇게 했어요. 그러니까 지옥에도 예수님이 지옥에도 가면 그냥 그 지옥을 보고 왔다는 사람들 그 간증 얘기를 들으면 아주 지옥에 예수님의 아니 지옥에 빠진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제 가시면 예수를 막 부르는데 이거는 이제 성경에 있는 말은 아니고 그 지옥을 경험하고 왔다는 사람들이 간증한 얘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거의 다 같이 말을 하는데 지옥에 예수님이 가서 보시면 예수님을 막 부른대. 막 예수님 나 좀 구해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이곳은 너무 뜨겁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괴롭습니다. 막 그러는데 근데 예수님이 그냥 보시고 떠나시면 예수님을 막 욕을 한대. 욕을 그냥 정말 말로 하기 어려울 정도의 나쁜 그냥 욕을 막 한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 정도의 그 지옥이 뜨겁고 무서운 곳이에요. 그와 같은 그 지옥 경험한 얘기를 들으면 무서울 정도야. 정말 정말 무서워요. 그렇게 그 사람도 예수님 이름 앞에는 무릎을 꿇게 하셨다는 거죠. 11절. 그래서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주여 이렇게 인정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했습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모든 것들이 천사든지 사람이든지 죽은 영이든지 살아있는 영혼이든지 모든 입으로, 우리가 입이 있잖아요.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주인입니다 인정하고 하나님 아버지께는 그 예수님을 내 주인으로 인정함을 통해서 영광을 돌리게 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와 같은 결과를 예수님이 보신 거예요. 우리가 그 나쁜 습관을 고치는 거는 작은 문제잖아요. 작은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혹시 보고 내가 나쁜 습관이 있구나 하면 그것을 잘라버리도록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천국, 이 땅, 땅 아래 모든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권세를 기도하는 습관의 열매를 통해서 예수님이 받게 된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예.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버려야 될 나쁜 습관이 있으면 과감히 아주 버리시길 바랍니다. 나도 나쁜 습관 요즘 조금씩 버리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 버리세요. 예.
늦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미루지 말고 지금이라도 습관을 바꿔야 됩니다. 날마다 내 삶을 보고 좋은 습관을 키워서 행복하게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